한정판 게임을 구하기 위해서 집을 나서는 한 남자. 야씨, 한정판이면 또 못 참지.
さっさと帰ってゲーム三昧だぜ。同じ高校のやつか。危ない！
네, 이게 바로 걸으면서 핸드폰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죠.
短い人
트럭에 치일 뻔한 여자를 구해주지만 아, 안타깝게도 결국 죽어버렸다고 하는데,
俺の死因はトラクターに耕されたってこと？
いいえ。
아니 근데 <laughs> 죽은 이유가 좀 너무하지 않나?
私たち神々の親切サポートによって
눈앞에 아쿠아라는 여신은 그런 카즈마에게 이 세계로 가는 걸 추천하며 하나의 능력을 고르라고 하는데,
になるかもだけれど。
今重大なことが聞こえたんだけど、パーが何だって？ゲーマーの勘だが、これらは反則級の能力や装備に違いない。
와, 말넘심 이거 진짜 원래 팩트가 더 아프다는데 너무하네?
じゃあ。
응? 예상 외의 선택을 하는 카즈마. 그리고 진짜로 끌려가는 여신.
例にのっとり受諾されました。おかしいから、女神を連れてくなんて反則だから。
散々バカにしてた男に一緒に連れてかれるってどんな気持ちだ？女神ならその
야, 여기서 뭐 이미 개그물을 직감했죠?
異世界だ。おいおい、本気で異世界だ。どうやらここみたいだな。こうですか？
결국 단념하고 길드에 들어와서 직업을 추천받게 되는데,
幸運が非常に高いですね。あ、まあ冒険者に幸運ってあんまり必要ない数値なんですが、これだけの幸 運が
야, 이거 그냥 뭐 모험자 때려치고 장사나 하라는 거잖아.
が
おい、いきなり冒険者人生否定されたぞ。どうなってんの？
アークプリーストですね。あらゆる回復魔法と支援魔法を使いこなし、全
그래도 역시 신은 신인 것 같긴 한데,
まあ何にせよ
이제 본격적으로 이 세계를 탐험할 모험가가 되려고 마음먹었나 싶었지만,
が始まるんだ。
역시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맨날 공사장 뛰어서 돈이나 벌고 맨날 공사장 뛰어서 번 돈으로 술이나 처먹는 우리의 카즈마.
って違う！
야, 그렇지. 그래도 명색이 판타지 세계에 와가지고 막노동이나 뛰고 있으면서 거길 왜 가냐?
やばい、超ウケるんですけど、抵抗せずに横スカット。そして
아니, 이건 뭐 여신이라면서 그냥 맞는 캐가 아니고 예능 캐인데?
おお！
あれね、二人じゃ。
파티를 꾸리는 건 알피지의 정석이긴 하죠.
募集の張り紙見させてもらいました。
오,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는 대사를 날리는 이 여자.
我が名はメグミン。アークウィザードを生業とし、最強の攻撃魔法、爆裂魔法を操る者。
이 여자의 이름은 메구밍. 분명 아크위자드라는 상위 직업 중 하나긴 한데 중이병이 좀 심하게 와서 어디 옆 동네 누구 생각나기도 하는데,
間違いないわ。黒より黒く、闇より暗き漆黒に、我が真紅の金光を望みたもう。究極の攻撃魔法、エクスプロージョン。
야, 그래도 아크위자드라 그런지 이거 장난이 아닌... 음... 자, 아, 아닌데? 가성비가 상당히 좀 <laughs> 이건 그냥 조그만 좋은 게 아니고 최악이네요.
じゅういちまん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결국 받아주게 됩니다.
さんまんろくせんエリステート。はあ。
募集の張り紙見させてもらった。
の女騎士。
어? 생각보다 인기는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두 번째 지원자의 이름은 다크니스. 아니, 이번엔 어떻게 좀 정상인이 왔나 싶은데 또 마주가 온 것 같다?
あれ、この人喜んでる。
そんな強引に迫っちゃさ。
えっと、あなたは。
うん、私はクリス。見ての通り盗賊だよ。
드디어 제대로 된 스킬을 전수받는 카즈마. 야, 오래도 걸린다 스킬 하나 배웠는데 주인공 맞냐?
やってやる。
야, 드디어 스킬을 배운 카즈마. 근데 이따위로 쓰면 너무나 오해입니다. 에? 에? 네, 오해요.
クルセイダーではないですか。断る理由なんてないのではないですか。緊急クエスト
그런데 갑자기 뜬 긴급 퀘스트. 이거 월드 이벤트 같은 건가?
繰り返します。冒険者各位は至急正門に集まってください。
今年は荒れるぞ。
어, 힘이 빠지긴 한데 이것도 나쁘지는 않죠?
できるものか。
無口けき男たちが私の肌を見て興奮している。なんという恥ずかしめ。汚らわしい。たまらん。
喜んでる。
あんなになってまで人を守るなんて。
俺も騎士として見習わなければ。
違う、みんな誤解してるぞ。
이게 저렇게 보일 수도 있, 있, 있구나.
俺はキャベツと戦うために異世界に来たわけじゃない。なあ、魔法の訓練なら一人で行けばいいだろう。
시간이 지나서 메구밍의 폭렬 마법을 도와주는 카즈마.
え？
一発撃ったら動けなくなるんですよ。あれにしましょう。あれなら盛大に破壊しても誰も文句は言わないでしょう。
あ、うん。爆裂魔法を放ち続けた。どんな時でもメグミンは毎日その廃城に魔法を放ち。
緊急緊急、全冒険者の皆さんは直ちに武装し
뭐지? 양배추가 한 번 더 오나?
集まってください。
毎日毎日毎日毎日俺の城に爆裂魔法を打ち込んでく頭のおかしい大バカはだ。
네, 사실 메구밍이 매일같이 마법 연습을 했던 곳은 마왕 간부의 성이었습니다.
死ぬだろう。
ダグネス！
ど、どうしよう、カズマ。
はい、カズマです。
見るがいい、あのデュラハンの兜の下のいやらしい目を。
얘 미쳤나봐 진짜. 골수까지 예민해?
呪いを解いてほしくば黙って言うことを聞けと、凄まじいハードコア変態プレイを要求する変質者の目だ。
と、とにかく俺の城に爆裂魔法を放つのはやめろ。そしてコーマ族の娘よ、そこのクルセイダーの呪いを解いてほしくば俺の城に来るがいい。
セイクリッドブレイクスペ
야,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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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활약한 개그캐.
え？
ル。いやよ、ここで諦めたら報酬がもらえないじゃない。
그 후 돈을 벌기 위해 이런저런 퀘스트를 하면서 평범한 일상을 지내려고 했으나
ほほほれほほほれ。
緊急緊急。全冒険者の皆さんは直ちに武装し、町の正門に集まってください。
貴様ら、
야, 너 근데 은근히 기다렸구나?
この人でなしどもが！
화가 많이 난 마왕 간부, 과연 카즈마 일행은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자, 이번 리뷰는 어떠셨나요? 세상에 수많은 이세카이물 애니메이션이 있지만 제 개인적 기준으로는 이렇게 좀 개그성이 함유된 세계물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아니다, 비슷한 게 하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캐릭터 하나하나가 정상인이 거의 없이 뭔가 다들 나사가 하나씩 빠져 있어가지고 근데 그 상태로 뭉치니까 오히려 또 개그 쪽으로 시너지가 나는 느낌이더라고요. 거기에 분위기는 평화로운 이세계물이라서 약간의 힐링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요즘 핫한 옆 동네 누구는 맨날 죽고 다시 살아나고 맨날 죽고 또 다시 살아나고 하는데 말이죠. 특히나 이 애니는 성우분들의 굉장한 연기력이 또 유명하죠. 특히 저 저 저 아쿠아 저거 어? 세계관 역시 잘 짜여진 애니다 보니까 인기가 괜히 많은 게 아니에요. 굳이 내가 판타지물을 꼭 안 좋아해도 이 애니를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상 이천십육 년 일 분기에 방영되었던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린유라였습니다.